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죽어서 천당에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뒤따라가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이백 주년 신약성서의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러고서 예수께서는 당신 제자들과 군중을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가 내 뒤를 따르려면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뒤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예수님 뒤를 따라가야 합니까? 자기 자신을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자기를 버리는 것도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 당시의 사형 도구였습니다. 한마디로 자기를 죽이는 도구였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버리는 차원을 뛰어넘어 자기를 죽이며 따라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일은 쉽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쉽지 않습니다. 한국 기독교의 수준이 낮아진 이유가 무엇일까? 한마디로 믿는 사람은 많은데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이 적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주여 주여를 잘합니다. 어떤 일만 생겨도 습관적으로 주여 말하고 기도할 때도 큰 소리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큰 소리로 열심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기도해야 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고 열심히 부르짖어 오랜 시간 기도해야 복을 받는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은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백 주년 신약성서의 번역입니다. 누구든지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갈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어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죽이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하십시다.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습을 따라 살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이백 주년 신약성서의 번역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사람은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며 또 자기 형제더러 바보라고 하는 사람은 최고위에 넘겨질 것이고 어리석은 놈이라고 하는 사람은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형제에게 성을 내는 사람, 바보라고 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형제에게 어리석은 놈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옥에 넘겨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쉽게 성을 냅니다. 누군가에게 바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어리석은 놈이라고 욕을 합니다. 욕은 고사하고 남을 비하하는 말, 저주하는 말을 종종 합니다. 설마 이런 말로 지옥 갈까라는 생각으로 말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그런 말로 설교하는 목사들도 적지 않습니다. 지금 대통령 탄핵 문제 때문에 광장으로 몰려나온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저주에 가깝습니다. 주님을 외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지만 누군가를 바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리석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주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그들은 지옥에 넘겨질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자기를 비운 사람, 자기를 죽인 사람은 절대로 성을 낼 수 없습니다. 누군가를 향해 바보라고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요? 그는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자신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무리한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지키기 힘든 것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 사는 삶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기독교인과 같은 종교인이 되어서 구원을 받는 것은 쉬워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 닮아가는 제자의 삶을 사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것 쉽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도 사람이 지키기 힘든 무리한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이백 주년 신약성서의 번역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도 위선자들처럼 하지 마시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는 위선자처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드러나 보이려고 회당과 거리 모퉁이에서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사실 우리는 교회에 모여 광장에 모여 기도회 하기를 좋아합니다. 부흥회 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기도회, 부흥회 같은 집회를 권장하지 않으셨습니다. 진실로 여러분에게 이르거니와 그들은 이미 자기들의 보수를 받았습니다. 집회로 모여서 광장에서 기도하는 사람들, 예배당에서 모여서 기도하는 사람들, 받은 것을 다 받은 사람들의 기도라는 말씀입니다. 자기들의 종교적 열심을 자랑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인정받기 원하는 사람들은 광장에 모여 예배당에 모여 큰 소리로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이미 그들은 받을 것을 다 받은 사람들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기도할 때에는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은 다음 숨어 계시는 당신 아버지께 기도하시오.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는 골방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십니다. 그래서 나도 숨어야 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회당과 거리 모퉁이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이 예배당에도 안 계시고 광장에도 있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어린아이와 숨바꼭질하는 아버지가 자녀를 피해 숨었지만 아이가 찾을 수 있도록 숨어주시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눈에 보이도록 숨어 계십니다. 거기가 어디입니까? 골방입니다. 여러분, 골방은 내 생활 공간입니다. 내 삶의 터전입니다. 보잘것없는 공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은 계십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화려한 예배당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광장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나의 삶의 터전인 골방에 주님이 숨어 계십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요. 종교의 심취해 있는 사람들에게 쉬운 일은 교회 광장 기도회입니다. 부흥회입니다. 오히려 골방에 들어가 조용히 기도하는 것은 사람에게 무리한 요구입니다. 종교성이 강한 사람들에게는 무리한 요구입니다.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당신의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여기에 멋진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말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숨겨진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도 헤아리셔서 다 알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는 이방인들처럼 수다를 떨지 마시오. 그들은 많은 말을 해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합니다. 기도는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긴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골방에 잠시 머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사람들에게 쉬운 것은 구체적인 기도를 가지고 장시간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힘들다고 하지만 오랜 시간 주여 부르짖으면서 통성 기도하는 것이 종교적인 사람들에게는 쉬운 방법입니다. 그래야 뭔가 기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응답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구원받은 사람같이 여겨집니다. 종교성이 강한 사람들에게 무리가 되는 것은 조용히 침묵 가운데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 말하지 않고 가만히 들으라고 하는 것이 무리한 요구입니다. 여러분, 통성기도가 쉬우십니까? 침묵이 쉬우십니까? 오히려 통성기도가 여러분에게는 쉬울지도 모릅니다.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조용히 기도하는 것, 우리에게는 무리한 요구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을 닮지 마시오. 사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아버지께 청하기도 전에 그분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십니다. 종교적 열심으로, 종교의 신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긴 시간 큰 소리로 열심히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만 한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쉬운 종교 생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알려주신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고 계십니다. 굳이 교회 가지 않아도 된답니다. 기도에 참석하지 않아도, 광장에 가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 가서 기도해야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광장에 가서 뜨겁게 기도해야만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무리한 요구입니다. 종교적 열심을 가진 사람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부르짖지 않으면, 오랜 시간 기도하지 않으면 복을 받지 못한다, 구원을 받지 못한다, 심지어 죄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조용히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사실 무리한 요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없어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교회에 자주 오지 못하지만, 기도를 오랜 시간 하지 못하지만, 부르짖어 기도하지 못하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한마디의 기도, 그 기도를 통해서 내가 말하지 못하는 것까지 헤아리셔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이런 믿음으로 조용히 그리고 침묵 가운데 간단히 기도한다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감당하기도 지키기도 힘든 기도에 대하여 무리한 가르침을 주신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도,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 주기도문을 하루에 몇 번 정도 하고 계십니까? 이 기도가 응답이 된다는 믿음으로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훌륭한 기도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가 제시하는 방법으로, 목회자들이 가르쳐 준 응답받는 기도의 방법으로 교회에 가서 작정 기도합니다. 몇 시간 동안 소리 지릅니다. 방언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도 주기도문 하는 것은 어려워합니다. 무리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잘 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기도하지 못하지만 모든 기도 제목이 그 안에 있지 않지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 안에 우리의 모든 기도가 담겨져 있음을 알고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그 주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을 날마다 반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짧은 기도 안에 우리의 모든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시면서 우리에게 무리가 되는 이 주기도문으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